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고요? 근데 그 비쌀 만큼 진짜 확실한 거 아닐까? 반바이라고? 다시 반바이야? 간다? 하! 제발 제발 더 더 더 더 더. 나이스! 이거지! 화성 갈 거니까! 얼마야? 야!
주식은 앱추구.
여보쇼. 아, 주쇼. K와? 위고바스! 위고바스! 우리 화성 갈 거니까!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어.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어! 나이스! 단타 개맛있고? 단타 개맛있었고, 야! 야미 야미! 좋아! 어, 따나, 예? 예? 금감원 떴다고요? 저 당했어요? 법적 절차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 어떡해요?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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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주식으로 대성했다니 너무너무 자랑스럽다. 원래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용기도 노력도 많이 필요한데 넌 전부 증명. 엄마, 저 검찰청에 송치됐어요. 엄마 죄송해요. 저 범죄자 됐어요. 엄마. 엄마. 저 언제까지 검지당해요 근데?
이게 은행에서 고등재판소에서 보통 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은행에서 패정.
아니 내 변호사들 뭐해? 변호사!
즐거웠다.
변호사!
빨리 먹고 와. 변호사님들, 어?
변호사. 감사합니다. 어? 야쿠자. 무서워요.